어느 날 로렌은 자신의 단짝 친구 케이트에게 여러 장의 편지를 받게 됩니다. 편지에는 자신을 보고 싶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고 갑자기 불안한 느낌에 그녀는 차를 끌고 자신이 살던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몇 년이 지나도 고향의 모습은 그대로였지만 이상하게도 마을 안은 너무나 조용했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걷던 로렌은 날이 저물어서야 케이트의 집에 도착했고 반가운 마음에 집 안으로 달려가지만 벽에는 알 수 없는 그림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집안엔 누구의 흔적도 찾을 수 없었죠. 칠흑같이 어두워진 케이트의 집에서 미리 챙겨온 손전등에 의지하며 친구의 방으로 들어가는 로렌. 그녀는 방문을 열어보는데 어째서인지 방 안에도 알 수 없는 낙서들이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입구에서 봤던 팔다리가 긴 괴물 그림이 그려져 있었죠. 낙서로 가득한 방을 살펴보고 있을 때 어디선가 아이의 비명소리가 들려왔고 로렌은 소리가 나는 방향으로 달렸습니다. 소리가 들려온 곳은 깊은 숲속에 있는 허름한 폐가였고 아이의 울음소리가 들리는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곳엔 한 명의 아이가 있었고 왜 이곳에 있는지 물어보기 위해서 가까이 다가가 보지만 로렌에게 적의를 보이듯 발버둥치며 어디론가 사라졌죠. 아이가 있던 장소에서 한 장의 쪽지를 발견하게 되고 내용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쪽지를 확인하고 밖으로 나왔을 땐 집안에서 봤던 그림, 슬렌더맨이 그녀를 바라보고 있었죠.
슬렌더맨의 시선을 피하며 케이트와 자주 놀았던 오크사이드 공원에 도착했고 그곳에서 케이트의 노트를 발견합니다. 케이트에게 무슨 일이 벌어졌다고 느낀 로렌은 그녀의 흔적을 찾기 시작했고 벽에 붙어진 쪽지를 쫓아 산속 깊숙이 들어왔지만 알 수 없는 발자국 소리가 로렌을 쫓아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발소리의 정체는 그녀의 목숨을 노리고 있는 슬렌더맨이었죠. 슬렌더맨에게 공격받고 눈을 떴을 때 시간은 아침이었고 그녀는 알 수 없는 장소에서 눈을 뜨게 됐습니다. 자신이 있던 장소로 돌아가기 위해서 한참을 돌아다니던 그녀의 앞엔 커다란 광산이 있었고 입구 앞엔 찰리라는 남자아이의 실종 포스터가 붙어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탈출하기 위해서 로렌은 광산 안으로 들어갔고 누군가 그녀를 인도라도 하는 듯 화살표는 출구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화살표의 안내를 받아 밖으로 나오는데 성공하고 로렌은 길을 걷던 중 찰리라고 적힌 곰인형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곰인형에 손을 대자 찰리의 과거 기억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Charlie, lunch in five.
찰리는 부모님이 찾는 목소리에도 장난감 기차에 정신이 팔려 원래 있던 곳에서 점점 멀어지게 되고 마지막 장난감을 줍자 숲속에서 엄마의 목소리가 들려와 그곳으로 향했습니다.
Where are you? Charlie, where'd you go?
찰리는 절벽 아래로 떨어지게 되고 분위기는 점점 어두워졌습니다.
Charlie.
뒤늦게 부모님과 멀어졌다는 걸 알아차린 찰리는 탈출하기 위해서 발버둥 쳐보지만
Where are you, Charlie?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Charlie!
찰리가 슬렌더맨의 공격을 받아 실종됐다는 걸 알아차린 그녀는 케이트의 목숨 또한 위험할 수 있기에 서둘러 다음 장소로 이동했습니다. 앞으로 나아가던 중 로렌은 컨테이너를 발견하게 되고 그곳에서 두 개의 비디오 테이프를 발견합니다. 비디오 내용은 케이트의 친구 칼로스가 매더슨 가족이 소유한 땅에서 실종된 찰리를 찾는 내용이었고 슬렌더맨에게 공격당해 이미 괴물로 변한 찰리의 모습이 찍혀있기도 했고 알 수 없는 수많은 묘지와 칼로스를 위협해오는 슬렌더맨, 칼로스를 공격해오는 찰리의 모습까지 담겨 있었죠. 그리고 찰리에게 도망치는 장면으로 첫 번째 비디오는 끝나게 됩니다. 이어서 두 번째 비디오를 시청하는 로렌. 영상에는 극도로 불안해 보이는 케이트의 모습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무언가를 적고 있던 그녀는 어떠한 인기척에 창문을 닫기 시작했고 이렇게 불안에 떠는 이유는 다름 아닌 슬렌더맨 때문이었습니다. 그녀는 다급히 자신의 방으로 돌아갔지만 그곳엔 슬렌더맨이 기다리고 있었고 창문을 깨고 도망치는 장면으로 두 번째 영상은 끝나게 됩니다. 케이트가 아직 죽지 않았다는 걸 확인한 로렌은 서둘러 돌아가지만 그녀의 눈앞엔 온통 불로 가득했고 슬렌더맨이 그녀의 목숨을 노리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을 위협해오는 공격들을 피하며 어느 건물에 들어서게 되고 그곳에서 이미 타죽어 있는 칼로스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닥에 떨어져 있는 캠코더를 실행해보는데
Kate, please.
There's no other way.
어린 시절 케이트와 칼로스는 밤늦게 나가 노는 것을 좋아하는 아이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슬렌더맨의 표적이 되었고 매일 환각을 볼 만큼 심각한 정신병에 걸렸습니다. 이들은 정신병원에 다니기 시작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증상은 심해져만 갔죠. 이러한 현상, 즉 슬렌더맨에게 맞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캠코더, 손전등을 챙기는 것과 자신의 집에 있는 모든 문을 잠가 정신을 지배하지 못하도록 버티는 방법밖에 없었죠. 그리고 이들의 증상을 알 리가 없던 정신과 의사는 두려움에 맞서라는 조언을 했고, 칼로스는 슬렌더맨에게 맞서기 위해서 괴물에 대한 정보를 잘 알고 있는 매더슨 가족에게 도움을 청해보려 했지만 이들은 이미 슬렌더맨에게 공격받아 세상을 떠난 후였습니다. 그리고 칼로스는 이 장소를 벗어나려 했지만 이젠 환각이 아닌 실제 슬렌더맨과 슬렌더맨에게 조종을 받고 있는 찰리까지 나타나 칼로스를 괴롭혔고, 결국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고자 케이트와 칼로스는 라디오 타워에서 자살을 선택합니다. 하지만 죽음이 두려웠던 케이트는 온몸이 불타고 있는 칼로스를 두고 혼자 탈출합니다. 모든 진실을 알아버린 로렌은 충격에 빠져 몸조차 움직이지 않았고, 그 순간 문 두드리는 소리까지 들려왔습니다. 눈을 떴을 땐 알 수 없는 장소였고 근처에서 케이트의 울음소리가 들려왔죠. 그리고 로렌은 구석에서 울고 있는 케이트에게 다가가 보는데 육체를 빼앗긴 케이트에게 공격받는 장면으로 게임은 끝나게 됩니다.